안녕하세요, 라일리입니다. 오늘은 데이지크 lip pencil 열 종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것은 lip base인가 블러셔인가 한번 같이 보러 가실까요? 자, 첫 번째로 제형을 말씀드릴 건데요. 이번 데이지크 lip pencil은 발랐을 때 밀착이 된다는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푸슬푸슬하게 부드럽게 blending되는 그런 제형인데요. 동시에 creamy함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형 특성상 덧바르면 뭉치듯 미끄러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creamy함이 입술에 보습을 주는 그런 류의 creamy함은 아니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밝은 호수 컬러들이 컬러와 제형 특성상 각질이 끼듯이 발색이 되는데, 그래서 단독이나 넓은 범위에 바르실 때는 각질 제거를 꼭 하고 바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보통은 lip pencil을 lip line을 커버하거나 lip line을 교정하면서 overlip을 하거나 base lip으로 사용을 하시는데요. creamy하면서 푸슬푸슬 부드럽게 blending되는 그런 제형 때문에 본연의 입술색이 비치듯 발색이 돼요. 그래서 본연의 입술 컬러를 커버하면서 베이스 컬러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정말 만족스럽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덮어서 커버하는 방법이 아니라 coral이 섞인 컬러를 이용을 해서 컬러로 교정을 해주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사실 발라보면서 든 생각이 앞쪽 호수가 대부분 흰기가 섞인 컬러인데 제가 이십일 호 기준인데 십구 호 이상의 밝은 피부분들이 사용하실 만한 그런 컬러고, 살짝 블러셔로 쓸만한 컬러인데 블러셔로는 살짝 creamy해서 베이스의 제형을 또 탈 것 같고, 그래도 이 제형의 장점을 꼽아보자면 의외로 glow한 틴트들이랑 벨벳 틴트들이랑 굉장히 예쁘게 잘 섞여요. 근데 여기서 제형이 정말 중요한 게 쫀득하거나 촉촉한 그런 glow lip은 lip pencil 제형을 또 녹여버리거든요. 그래서 뭉치거나 막 이렇게 좀 얼룩덜룩 뭔가 이렇게 자글자글 그 입자가 보이거나 좀 애매하게 되는데, 혹시나 이렇게 glow나 촉촉 lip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안쪽은 제외하고 외곽 쪽만 overlip을 하거나 lip line 교정을 하시고 안쪽에 원래 사용하시던 컬러를 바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제일 궁합이 베스트인 제품들은 벨벳 제형은 정말 잘 섞이고 예쁘게 올라가고요. glow한 lip들 중에서 오일감이 느껴지는 glow 틴트들이 있어요. 그런 제형이랑도 너무 예쁘게 잘 섞입니다. 그리고 나는 입술에 착색이나 lip line을 커버하기 위해서 lip pencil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정말 외곽에 조금 더 뿌연 컬러들을 발라서 컬러를 blending하기 위함이다 하시면 잘 사용하실 만한 컬러들이고요. 그래서 이 부드러운 blending을 위해서 밀착력을 높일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 저처럼 매트 제형을 선호하시거나 파우더 처리를 하고 덧바르시면 큰일 납니다. 그 이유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자, 이제 빠르게 전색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호 샌드 베이지 컬러입니다. 앞으로 몇 가지 컬러는 요 설명이 비슷할 수도 있는데요. 일 호 샌드 베이지는 흰기가 많이 섞인 코랄 베이지 컬러예요. 정말 블러셔 컬러로도 너무너무 괜찮을 만한 그 정도로 흰기가 많이 섞인 그런 컬러인데요. 저는 로지티 컬러랑 매치를 해봤는데 확실히 베이스일 때 예쁘죠? 이 호 아몬드 코랄 컬러입니다. 일 호보다는 각질 부각이 요만큼 덜한 그런 컬러인데요. 로지한 코랄 베이지 컬러인데 블러셔로 쓰기도 정말 무난한 그런 컬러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오일광이 있는 그런 glow tint랑 정말 찰떡이죠? 삼 호 피치 코랄 컬러입니다. 음, 이거는 형광기가 섞인 코랄 컬러인데요. 이 컬러를 lip base로 쓰실 만한 분들이 계실까? 음, 데이지크 사랑해요. 다음은 사 호 살몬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좀 전에 보여드린 삼 호 컬러랑 비슷한 결의 컬러인데 이제 형광기를 싹 끌어올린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 이 컬러도 lip보단 블... 음, 데이지크 사랑해요. 오 호 핑크슈. 핑크 하면 떠오르는 그런 정석적인 핑크 컬러예요. 하지만 이 컬러 역시 흰기가 조금 섞인 컬러로서 봄웜, 여쿨 뭐 여기 어딘가 분들이 참 잘 어울리실 만한 그런 컬러입니다. 육 호 미스티 라일락 컬러예요. 앞서 보여드린 핑크슈보다는 훨씬 탁한 컬러이지만 여전히 흰기가 섞여서 베이스 lip과 블러셔로 적합한 컬러입니다. 저는 헤라 리들러 컬러를 매치했는데 이것도 예쁘죠? 칠 호 로즈 크림 컬러입니다. 육 호 미스티 라일락에서 채도를 아주 약간 warm 쪽으로 돌린 <laughs> 그런 컬러예요. 정말 미세한 차이죠? 근데 또 입술에 발랐을 땐 coral 핑크 컬러 느낌이 나요. 팔 호 오버 핑크입니다. 방금 칠 호 컬러에서 아주 살짝 warm해진 mauve 핑크입니다. 이 컬러는 흰기 없는 warm 핑크 베이스 lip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구 호 코랄 크레페입니다. 이거는 오버 핑크보다는 좀 더 coral이 섞인 lip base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컬러예요. 십 호 무드 코코아입니다. 사실 이 라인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붉은기, 노란기가 싹 빠지고 정말 그림자용으로 쓰기에 너무 적합한 컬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외곽에 lip base로 써도 약간 탁한 느낌이 lip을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네, 이렇게 열 가지 컬러 빠르게 보여드렸는데요. 저의 추천 조합 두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무드 코코아를 lip line에 blending해주고 헤라 센슈얼 매트 리퀴드 사백구십구 호 로지 스웨이드를 안쪽에서 그라데이션 해준 모습이에요. 블러셔로는 일 호 샌드 베이지 컬러를 발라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합은 무드 코코아로 입술 그림자를 먼저 만들어주고 안쪽으로 살짝 풀어준 뒤에 코랄 크레페를 안쪽부터 넓게 넓게 펴발라주고 같은 컬러로 블러셔까지 해줬어요.
스틸라 뷰티보스 립글로스 윈윈 컬러를 덧발라줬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조합인데요. 이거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